감탕나무과 식물인 호랑 가시나무입니다. 호랑 가시나무 꽃은 사, 오월에 피고 열매는 시월에서 십이월에 성숙한다. 약용, 관상용으로 이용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감탕나무과 식물인 호랑 가시나무 영상에 담아봅니다. 환경에 맞게 자라기 위해서 가지들이 여기저기 이쪽 저쪽으로 얼기설기 뻗으면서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자연을 보면서, 이렇듯 잘 자라는 자연을 보면서 제 자신을 늘 돌아보게 된답니다. 자신이 처한 위치를, 환경을 탓하지 않고 이렇게 꿋꿋이 이렇게도 뻗어가고요. 여기서 이렇게 또 가지를 거치기도 하고 또 다른 가지가 가지 사이를 이렇게 끼어들면서 서로 방해하지 않고 환경을 원망하지 않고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호랑가시나무입니다. 아, 호랑가시나무 이렇게 열매인가요? 호랑가시나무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잎에, 잎 끝에 이렇게 뾰족한 가시 보이신가요? 이렇게 가시가 달려있다고 제가 책에서 읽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따갑네요. 제가 살짝 손끝을 대봤는데 따갑습니다.
반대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호랑가시나무는 이렇게 수형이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멋진 수형을 자랑하는 호랑가시나무가 자라고 있는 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소재한 우리꽃 수목원입니다. 호랑가시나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